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회장님도 놀라셔야 돼요. 회장님도 따라 하셔야 됩니다. 맨발로 가요. 둘, 셋, 넷.
맨발로 걸어봐요.
걸어, 걸어, 걸어.
맨발로 걸어봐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맨발로 걸어봐요.
맨발로 접지해요.
맨발로 접지해요. 맨발로 접지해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맨발로 접지해요.
맨발로 지압해요.
맨발로 지압해요. 맨발로 지압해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맨발로
지압해요. 맨발로 걸었더니,
맨발로 걸었더니, 맨발로 걸었더니
맨발로 걸었더니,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맨발로 걸었더니, 맨발로 걸었더니,
맨발로 걸었더니, 한 번 더.
맨발로 걸었더니.
환호성. 자, 여러분, 우리 박동창 회장님을 큰 박수와 환호성으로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아름다운 음악을 지금 한 시간을 우리 듣고요. 지금 우리는 완전히 지금 하늘나라로 지금 올라와 있어요. 전부 다 지금 하늘나라에 지금 올라와 있고, 제가 지금 앞에 앉아 있다가 여기 지금 와서 서서 보니까 이 아름다운 율포 해수욕장이 그대로 지금 전경이 보이는데, 여러분도 한번 전부 다 일어서가지고 뒤에 한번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자, 이 보성 율포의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지회 발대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깐 앉으시고요. 자, 오늘 지금 소개 안 되신 분 중에 여기에 지금 일부러 참여하시기 위해서 서울에서 오신 우리 방송통신위원이신 저 이정옥 위원님이 와 계십니다. 잠깐 일어나서 인사. 우리 맨발걷기 아주 매니아십니다. 매니아. <laughs> 예, 예. 자, 그리고 또 우리 아까, 예?
부회장님 소개를 안 했어요.
이소명 부회장님은 뭐 어디 가서 잠깐 일어나세요. 우리 이소명 부회장님은 여러분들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신지 아세요? 거기까지는 안 됐어. 일은 지금 둘이신데 지금 처녀 같아요. 처녀. 갈수록 더 이뻐지고 있어요.
갈수록 에너지가 더 넘치고 있고요. 자, 우리 맨발로 걸으시면 다 이렇게 됩니다. 다 이렇게 되시고, 아까 이 노래하시는 우리 남양우 이재숙 지회장님, 전 알고 있었지만 또 깜짝 놀라서 70이 다 되신 분들이에요. 그런데 노래하시고 지금 이 외모나 이 모든 모습이 20대, 30대밖에 안 보여요. 앞으로 늙지 않을 거예요. 전부 다 맨발로 이렇게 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분들이 지금 여러분들 다 마찬가지로 하늘에서 내려오신 천사님들입니다. 천사님들. 자, 감사합니다. 예. 자, 제가 아까 와가지고 잠깐 이 바닷가를 거닐면서 우리 여러 곳에서 오신 우리 회원님들 또 가지고 계신 여러 가지 어려움들 말씀 듣고 정말 감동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